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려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일매일 좋은 건강정보와 유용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든 세상에 좋은 소식, 의미 있는 정보로 많은 분들이 조금이나마 기분이 좋아졌으면 합니다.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고 혈전 제거에 좋은 의초인 이 뿌리는 밑줄 지금이 명약. 몸에 좋은 산약초 3. 특징, 여러 해살이 덩굴풀로 주황색의 살찐 뿌리를 가지고 있다. 많은 가지를 치는 줄기는 모가 나 있으며 모 위에는 아래로 향한 작은 가시가 배열되어 있다. 마디마다 사장의 잎이 십자형으로 자리하는 잎은 심장골로 생겼다. 잎은 긴 잎자루를 가지고 있으며 가장자리는 밋밋하다. 잎의 뒷면에는 3에서 7줄의 평행인 잎맥을 볼 수 있으며 잎자루와 함께 잎맥 위에도 갈고리와 같은 작은 가시가 나 있다. 지름 3.5mm 안팎으로 노랗게 피는 꽃은 가지끝과 잎겨드랑이에 원뿔이 꼴로 뭉쳐 피어나는데 5장의 꽃잎을 가졌다. 꽃이 지고 난 뒤 두 개가 서로 붙은 둥근 열매를 맺혀서 익어감에 따라 검게 물든다. 분포, 전국적으로 분포하고 있으며 산과 들판의 덤불 속에 난다. 약용법, 생약명 천초근, 토단삼, 토단삼, 지소목, 지소목, 천근이라고도 한다. 사용 부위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 갈퀴꼭두서니, 덤불꼭두서니, 왕꼭두서니의 뿌리도 함께 쓰인다. 채취와 조제, 봄 또는 가을에 굴취하여 햇볕에 말리거나 생풀을 쓴다. 말린 것은 쓰기에 앞서서 잘게 썬다. 성분 뿌리에 푸르푸린, purpurin이라는 배당체 색소와 문지스틴, munjistin, 루베리산, ruberdric acid 등이 함유되어 있다. 약효 통경, 지혈, 소종, 양혈의 효능을 가지고 있다. 적용질환은 관절염, 신경통, 간염, 황달, 월경불순, 자궁출혈, 토혈, 혈변, 만성기관지염 등이다. 용법 말린 약재를 1회에 3에서 5g씩 200세제곱센티미터의 물로 달이거나 가루로 빻아 복용한다. 때로는 10배 정도의 소주에 담갔다가 20세제곱센티미터씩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기도 한다. 식용법, 어린순은 나물을 해먹는데 쓴맛이 강하므로 데쳐서 하루 이틀 물에 잘 우려낸 후 조리해야 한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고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서 모든 분들이 건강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